빌립보서 4장 9절로 13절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꿈을 이루는 삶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크게 따라서 합시다. 꿈을 이룹시다. 꿈을 이룹시다. 아멘. 아멘. 오늘 선포되는 말씀에 큰 은혜 받으시고 올걸음 남은 시간에 정말 소원하며 바라는 모든 꿈을 이룰 수 있는 축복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또한 희망과 용기를 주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헬렌 켈러라는 인물입니다. 이 헬렌 켈러는 많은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그리고 희망과 용기를 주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헬렌 켈러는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은 꿈이 없는 사람입니다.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불쌍해 보이지만 그러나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은 인생의 꿈과 비전이 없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은 꿈이 없는 사람이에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면 불쌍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은 따라합시다. 인생에 꿈이 없고 비전이 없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꿈이 없고 인생에 있어서 비전이 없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헬렌 켈러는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꿈을 꾸지만은 죄송합니다만은 아무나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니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은 바로 꿈을 이루는 올바른 방법을 배워야 되고 그 올바른 것을 알았다면은 즉시 즉시 우리가 지체하지 말고 끊임없이 실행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사람인지라 그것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지루함을 느끼면서 해이해지기 시작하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사도 바울이라는 그러한 인물이 소개되고 있는데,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인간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역경과 시련을 겪게 됩니다. 수많은 역경과 시련 속에서도 마침내 바울은 복음 전파의 꿈을 이루는 분명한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특히 바울 서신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바울은 꿈을 이루는데 오늘 말씀 빌립보서 4장 9절로 13절 말씀에 보니까 필요한 세 가지를 분명히 제시하고 있음을 우리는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꿈을 이루는데 필요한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첫 번째가 뭐냐면은 크게 따라합시다. 자족하는 것입니다.
자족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꿈을 이루는데 필요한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자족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은 어떠한 것에 비교나 열등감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면은 곧바로 어떻게 됩니까? 나의 꿈은 점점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 순간부터, 꿈이 사라지는 순간부터 우리는 좌절하게 되고 절망과 낙심 속에 끊임없이 남은 삶을 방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빌립보서 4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떠한 형편에든지 따라합시다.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아멘. 어떠한 형편에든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어떠한 형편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꿈을 이루기 위해서 비전과 모든 것을 설정해 놓고 그 꿈을 이루는 어떤 지혜와 방법을 터득한 후 나름 최선을 다하는 애씀이 있을 때에 그것이 지체되고 그 지체됨을 통해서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 나에게 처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할렐루야, 그리고 뛰어넘을 수 있는, 할렐루야, 그러한 지혜와 은혜를 우리들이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여기서의 자족이라는 것은 스스로 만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자족한다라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 속에서 오직 주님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될 때에 이런 사람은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귀한 성일을 맞이하여 나름 하나님께서 건강과 환경을 주셔서 모든 세상의 것을 잠시 멈추고 거룩한 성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하나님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서 정말 우리가 은혜 받고 결단한다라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이 풀어주신 은혜를 깨닫고 정말 가슴 속에서 우러나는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면 이러한 모습이 바로 바울 사도가 성공하는 데 필요한 세 가지 원칙 가운데 첫 번째로 강조한 정말로 자족하며 살아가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자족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두 번째, 바울은 꿈을 이루는데 두 번째로 이제 제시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꿈을 이루는데 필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따라합시다. 적응해야 됩니다. 아멘. 또 한번 따라합시다. 견뎌내야 됩니다. 아멘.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적응해야 되고, 나의 모든 이제 꿈을 이룸에 있어서 장애되는 요소들이 우리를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인내하며 견뎌낼 줄 아는 성도가 바로 성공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빌립보서 4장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따라합시다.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영적인 성도의 모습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할 줄 아는 영적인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물론 감사의 조건들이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 내가 배고픔과 궁핍에 처한다 할지라도 일체의 하나님의 역사와 그 솜씨와 비밀을 발견할 줄 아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간다면, 이러한 성도님에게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큰 은혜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75년에 미국의 하버드대를 중퇴하고 마이크로소프트를 설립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떠오르는 이름이 있지요. 누굽니까? 빌 게이츠라는 회장입니다. 이 빌 게이츠 회장은 1975년 미국의 하버드대를 다니다가 도중에 중퇴합니다. 지금도 하버드 대학 하면은 세계에서 정말 톱을 달리는 그러한 대학이지요. 그 유명하고 훌륭한 대학을 이제 다닐 정도면 나름대로 졸업을 하고 완벽하게 졸업을 하고 대학원을 하고 학위를 받고 무엇인가 내가 큰 인물이 되겠다라는 그러한 꿈과 비전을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도중에 학업을 연장하지 못하고 스스로가 이제 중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선택한 것이 마이크로소프트를 설립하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이제 중퇴를 하고 그 유명한 학교를 더 다니지 않고 중퇴를 하고 회사를 차리는 그러한 순간에 주변에서 수많은 사람들, 빌 게이츠를 아는 많은 사람들이 공격하고 조롱을 합니다. 나 같으면 끝까지 공부를 마치고 또 학위를 받고 정말 이제 세계에서 뛰어난 사람으로 사는 게 좋지. 회사를 차렸다가 이제 부도가 나서 쫄딱 망하면 어떻게 하려고 해. 여러 가지 이제 들려오는 그러한 이제 비판의 소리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빌 게이츠 마음속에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를 설립하면서 어떠한 꿈과 비전을 품게 되느냐면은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가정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책상 위에 컴퓨터가 한 대씩 놓여 있는 세상을 만들겠다라는 거대한 꿈을 꾸게 됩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집집마다 컴퓨터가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빌 게이츠가 거대한 꿈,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의 가정과 책상 위에 컴퓨터가 한 대씩 놓여 있는 세상을 만들겠다라는 커다란 꿈을 꾸고 회사를 차렸을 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그를 비판하게 됐지요. 그런데 그는 꿈을 가졌기에 전혀 그러한 곳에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렵고 힘들 때마다 작업을 함에 있어서 여건과 환경이 정말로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상황의 문제가 처할 때마다 빌 게이츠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참고 인내하면서 부지런히 이제 자신이 자신 앞에 놓여 있는 것에 집중하면서 연구하며 힘을 쓰게 됩니다. 그 결과로 30년 전에 꾸었던 꿈이 현실로 만들어졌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꿈을 꾸고 있으면서 상황과